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김다현 양 집에 오리 황토 구이 집들이 영상을 담아보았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아, 잘한다 우리 훈장님.
잘하신다.
그래, 그거 이제 주시면 요거 제가 천으로 짤게요. 그럼 거기서 호일을 해주세요.
네.
네. 아.
오,
그러면 네네 잘하셨어요. 네네.
와, 와, 와. 왜.
제가 이다가 황토로. 자, 이제 이게
이 올로 가나요, 저게?
성공, 성공, 성공.
네. 어, 뜨거.
두 마리 가네, 두 마리.
아, 바로 저렇게 장작에. 와.
이제
불러놓고 3시간 기다려. 그 더 웃긴 건 만들어서 준비한 게 아니라 같이 준비했어.
아이고, 이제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뭐예요?
이제 3시간 동안 기다리는 거죠.
3시간이요? 어머!
아, 저 안에서 아, 저렇게 장작으로 감싸서.
진짜 맛있겠다.
아, 좋다. 잘 됐다.
대박.
좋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장작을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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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진흙이.
두둑두둑.
좋아. 또.
개봉하겠습니다.
네.
왔다, 왔어, 왔어.
참.
야, 너무 기대된다.
3시간.
어떡할 거예요?
아니, 그냥 이렇게 뜯는 거죠, 뭐.
쫙 해서.
야, 저거 봐. 와, 와, 궁금하다, 이거 진짜.
나? 나요?
아, 좋아, 좋아, 좋아.
대박. 어, 저거 대박인가, 대박인가 봐.
어떡해, 색깔이.
노래.
아, 궁금해.
맛있을 것 같아. 3시간에 이 정성. 진짜 맛있겠다.
이야.
이 정도면.
이거를 이제 제가.
이야.
와.
야, 너무 잘 됐습니다.
와.
우와.
이야.
와, 잘
기가 막히겠다.
야, 기가 막히다.
한입 잡숴보세요.
환상이네요.
자, 받으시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진짜 맛있겠습니다.
잘 익었어요?
완전.
잠시 기다리세요.
대박인데.
너무 맛있다.
어우, 고생 끝에 그냥 저 꿀맛이 더 맛있지, 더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잘 익었죠?
너무 잘 익었어.
이게 다 장작하고 황토가 해낸 거야.
정리하시고.
왜 지금 오라 그래갖고 사람.
예, 정말 깜빡했어. 전화 받는 순간.
들어는 갔는데 다현이 때문에 돌아다니다 저도 어제 늦게 집에 들어온 거예요. 정리를 사실은 저희가 이제 밑에 위에 저 수리한다고 짐을 다 밑으로 빼놓고 이제 이사를 했었거든요.
아하.
예의가
어째야 될지 몰라가지고 저희가.
처음부터 여기 오려고 벼르고 어제 목욕도 갔다 온
아차.
아이고.
아, 오늘 온다 그랬구나. 그때 알았다고?
정말로 아니 죄송하게.
오리가.
오리가 살렸네.
아니, 오늘 이런 오리를 먹으니까 다 풀려요.
다 풀리시나요?